여기는 압구정 로데오 거리. 날이면 날마다 사라다빵을 찾는 사람들로 불야성을 이룹니다. 왜 이런 것을 먹는 겁니까?
아, <laughs> 저희가 X세대거든요. 이게 하나에 1,900원, 두 개에 3,500원 하거든요. 아, 이게 그 뭐, 사라다빵이라고 하거든요. 아, 저희들은 남들이랑 같은 가격, 이런 거 정말 싫어요.
이곳은 압구정동 한 커피숍, 서구식 샌드위치를 파는 곳입니다.
아, 이게 사라다빵이라는 거거든요. 이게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조 아저씨가 정통으로 만들어준 그런 샌드위치 맛이에요. 어머, 참으로 그 맛이야.